애드립. 최근 인간관계에 대해 느낀 점이 있어요. 예전부터 친했지만 서로의 생활에 지쳐 덜 보게 되고 만나도 할 얘기도 없고 예전에 내가 알던 그 친구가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이 변한 친구가 있습니다. 예전과 달라진 모습에 적응이 되지 않는 건 둘째치고 그 친구에게 나라는 존재가 이제 더 이상 의미를 갖지 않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죠. 하지만 이걸 친구에게 말하기는 애매하고 그렇다고 혼자 품고 있자니 답답하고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제대로 다퉈야 제대로 화해할 텐데 다투는 것도 넘기고 참다 보니 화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 하는 일도 너무 많고 바쁘다 보니 화내는데 감정 소모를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속으로만 삭히고 답답해하는 제가 이해가 되진 않지만 제 자신이 힘든 건 더 싫다는 이기심에 져버린 거죠. 처음엔 그 이기심을 견딜 수가 없었어요. 왜 나는 이기적인 사람이 된 걸까? 어쩌다 여기까지 왔을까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은 그냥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한 거다. 내가 변한 게 아니다. 라는 또 다른 이기심이었어요. 이기심에 질 수 없지! 생각했지만 지금까지 저는 참 바보 같지만 이기심에 익숙해진 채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제 인간관계에서는 얻은 것도 잃은 것도 있었지만 이제는 득실을 생각하지 않고 이기적으로만 생각하지 말자고 결심하게 됐죠. 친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지만 입을 열지 못해서 하지 못한 말들이 참 많았는데 하지 못해 아쉬움만 남았죠. 꼭 했어야 했는데 입이 떨어지지 않아 하지 못했고 내가 입을 열었을 때 그 말이 침묵보다 나은 말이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경우들에 있어서 의무감을 느낄 때가 꽤 있는데요. 가장 심하게 압박에 시달릴 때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인 것 같아요. 낯을 가리는 편은 아니지만 처음 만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오디오를 채워야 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을 받다 보니 계속해서 이야기는 걸게 되지만 그 이야기가 너무 영양가가 없어서 그런지 금방 끊기거나 더 어색해지기도 하죠. 이런 경험을 몇 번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하는 게 가장 좋다는 걸 알았고 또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 오히려 사람들과 금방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요새 아르바이트가 끝나거나 친구들과 놀다가 늦게 집에 돌아가면 항상 부모님과 동생은 자고 있고 저를 반겨주는 건 강아지들이에요. 집에 가면 현관으로 달려나오며 제 다리를 발로 차며 꼬리를 흔들어주는 모습이 얼마나 귀여운지. 가끔 집에 아무도 없을 때 들어가면 하루 종일 너무 심심했다고 저에게 말하는 듯 난리를 치며 놀아달라고 저를 괴롭히고는 합니다. 강아지를 키우게 된 과정에 있어 저희 집은 다른 집들과 조금 다른 경우일 것 같은데 부모님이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셔서 제가 초등학교 땐가 귀가 후 집에 오니 강아지가 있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었는데 처음에는 그저 다른 집 강아지를 데려오신 줄 알았었죠. 그런데 오늘부터 우리 집 식구라고 인사하라고 하는 아빠의 해맑은 얼굴에 솔직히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었었어요. 동생과 저는 강아지를 굉장히 무서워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매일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고 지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강아지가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처음엔 싫었지만 갈수록 익숙해지고 편해지는 게 신기했죠.
오늘도 이십 분은 정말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사실 친구들에게도 하지 못하는 이야기를 이곳에서 학우분들과 하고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지만 저는 너무 재밌답니다. 오늘만 지나면 이제 추석이 코앞이죠? 추석 때 학우분들은 무엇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즐겁고 안전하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이서영, 기술 김민준, 진행의 박세리였습니다.